누가복음 4장 4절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기록된 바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하였느니라. 아멘. 떡이냐 말씀이냐, 이 질문은 아담과 하와 이후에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의 영원한 질문이자 고민이 됩니다. 이것을 다른 말로는 육이냐 영이냐 라는 질문이 될 수도 있고 세상이냐 하나님이냐 라는 질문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 사실 두 가지 모두 우리에게는 필요합니다. 우리의 육체도 중요하고 우리의 영도 중요합니다. 어느 하나가 안 중요한 게 아니다라는 거죠. 또한 우리에게는 떡도 있어야 되고 말씀도 있어야 됩니다. 장차 내가 살아갈 하나님의 나라가 중요하지만 지금 살아가는 이 세상도 중요합니다. 근데 이렇게 둘 중에서 하나를 선택하라는 것은 두 가지 모두가 아닌 하나만 취해야 하는 순간이 우리에게 찾아올 것이기 때문입니다. 오늘의 질문은 바로 그 순간이 오면 당신은 우선적으로 무엇을 선택하겠느냐라는 질문입니다. 자, 그러면 다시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30년 동안 매일 100만 원씩 꼬박꼬박 통장에 입금되는 인생과 30년 동안 매일 100문장에 하나님의 말씀이 꼬박꼬박 들려오는 인생 가운데 여러분 어떤 인생을 선택하시겠습니까? 평생 동안 감기 한번 걸리지 않는 전혀 질병 없이 건강한 인생과 평생 동안 영혼의 건강으로 만족을 누린 인생 가운데 여러분 어떤 인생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세상에서는 가난하고 하나님 나라에서 부요한 인생과 세상에서는 부요하고 하나님 나라에서 가난한 인생 가운데 여러분 어떤 인생을 선택하시겠습니까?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이라면 전혀 고민할 이유가 없겠죠. 당연히 30년 동안 매일 100만 원씩 입금되는 삶을 택하겠죠. 당연히 평생의 질병 없이 건강한 인생을 원하겠죠. 당연히 세상에서 부요한 인생을 선택하겠죠. 하지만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고민하게 될 겁니다. 떡은 성도에게도 없어서는 안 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매우 필요한 것들일 뿐 아니라 많은 부분 생명의 연관이 되기 때문입니다. 때문에 떡이 부족하면 염려가 되는 것이고 떡이 없으면 두려워지게 되는 것이죠. 믿음이 굳건한 사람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영혼의 만족을 누리며 하늘에서 부요한 인생을 택하겠지만 믿음이 약한 우리 같은 사람들은요, 고민하지 않을 수 없더라는 거죠. 그럼 오늘의 본문과 같은 상황이 닥치면 저와 여러분은 무엇을 선택할까요? 과연 우리 가운데 예수님과 같은 선택을 할 수 있는 사람이 있을까요?
예수님은 성령님께 이끌리셔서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러 가셨습니다. 그것은 성령으로 충만한 성도에게도 마귀의 시험은 찾아올 수 있다는 사실을 교훈합니다. 신이신 예수님은 마귀에게 시험 받으실 수 없으시지만 사람으로 오신 예수님은 모든 사람들 그리고 우리에게 본을 보이시려고 시험을 받으셨던 것으로 보입니다. 성경에 보니 마귀가 예수님을 세 가지로 시험했다는 것인데요. 그 첫 번째가 어떤 시험인가요? 바로 떡으로 시험한 겁니다. 근데 마귀가 떡으로 시험한 그 시기가 아주 절묘합니다. 그때가 언제였나요? 예수님께서 40일을 금식하셔서 배를 줄이셨을 때입니다. 가장 배고프고 가장 지쳐서 뭐라도 먹고 힘을 내야 하는 그 절박한 순간에 돌로 떡을 만들어 먹으라고 시험했던 거죠. 이것은 쉬운 길로 가라는 유혹입니다. 힘들고 피곤하게 살지 말라는 겁니다. 믿음의 길을 굳이 힘들게 갈 필요가 있겠느냐는 거죠. 믿음의 길은 왜 쉽게 가면 안 되느냐는 거죠. 굳이 새벽 예배 뭐하러 나오냐? 그냥 편하게 신앙생활 해도 되지 않느냐? 뭐하러 그렇게 성경을 열심히 읽느냐? 뭐하러 그렇게 하나님 말씀을 지키겠다고 그렇게 봉사를 하느냐? 쉽게 할 수 있지 않느냐? 이런 질문이에요. 또한 네가 지금까지 수고하고 충성했으니 그 정도는 해도 되는 것이 아니냐는 겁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수많은 성도들이 무너집니다. 많은 목회자들이 바로 여기서 넘어집니다. 내가 이만큼 했는데, 내가 주를 위해서 얼마나 충성했는데, 근데 이 정도도 안 돼? 이런 생각을 마귀가 심어줄 때 덥석 무는 순간 분별을 잃고 죄 가운데로 들어가고 마는 겁니다. 하지만 예수님이 가셔야 하는 길은요, 절대로 쉬운 길이 아니었어요. 편히 갈 수 있는 길이 아니었어요. 자기를 부인하는 길이었고 십자가를 져야 하는 길이었습니다. 사명의 수고로운 길에서 잠시 내려와 육체의 낙을 즐길 수도 있는 그런 길이 아니었습니다. 쉬엄쉬엄 다니면서 아름답고 진귀한 경치를 구경하고 산의 진미를 먹고 마시는 여유롭고 한가한 여행길이 아니었습니다. 천로역정이라는 소설에 보시면은, 존 번연이 지은 책이죠. 천로역정에 보시면은 예수님이 가신 길이 어떤 길인지 알지도 못하고 크리스천을 따라 나섰다가 절망의 수렁에 빠진 변덕쟁이는 수렁에서 겨우 빠져나오자마자 욕을 하며 그 길을 다시 돌이켜 돌아가지 않았습니까?
예수님이 가신 길을 따르는 것은 절대로 영광의 길이 아니라는 것을 알아야 한다는 겁니다. 예수를 믿고 그분의 제자가 된다는 것이 결코 세상에서 하나님의 복을 받아 칭찬과 명성을 얻고 모든 질병이나 건강하며 원하는 대학에 붙고 좋은 직장에 취업하여 세상에서 성공하고 부귀를 얻으며 모든 고난에서 벗어나는 그런 길이 아니라는 겁니다. 하지만 많은 성도란 이름을 가진 분들이 돌로 떡을 만들려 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기억하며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하나님께서 그분의 뜻을 내 삶 가운데 이루시기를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내 힘으로 무언가 해서 빨리 내가 원하는 결과를 얻으려고 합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복을 받는다는 생각에 예수님을 따르는 길에서 경험되는 자기 부인과 순종과 낮아짐의 영성은 외면하고 세상에서는 물론 교회 안에 들어와서까지 더 많이 가지려 하고 더 높이 오르려 하니 교회가 숫자적으로는 부흥할지 모르지만 영적으로는 병들어 가는 것이 아니겠느냐는 거죠. 그러면 내가 살고 우리가 살고 교회가 살려면 나부터 떡이 아닌 하나님 말씀을 선택하겠다고 하는 결단이 필요합니다. 예수님 말씀하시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염려하지 말라 하셨으니 염려하지 않는 겁니다. 공중의 새도 먹이시고 들의 백합화도 입히시는 하나님께서 그들보다 귀한 우리를 돌보신다는 거죠. 하나님 아버지께 구하는 자에게는 좋은 것으로 주신다는 겁니다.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한다 하셨습니다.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 하셨습니다. 하나를 택해야 한다는 거예요. 고린도전서 9장 9절입니다. 모세의 율법에 곡식을 밟아 떠는 소에게 망을 씌우지 말라 기록하였으니 하나님께서 어찌 소들을 위하여 염려하심이냐 하였습니다. 이것은 무슨 의미인가요? 하나님께서 기뻐하신 일을 하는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책임지신다는 겁니다. 주의 복음을 맡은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굶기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저는 아직은 이 말씀을 믿습니다. 주변에서 아무리 많은 분들이 미래에 대한 경제적인 준비를 말씀하시고 은퇴 이후를 준비하라고 말씀하셔도 저는 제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간다면 어떤 모양으로든 복음을 전하는 삶을 산다면 하나님께서 살리실 거라고 믿습니다. 제가 만약에 일해야 하는 상황이 온다면 일을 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것이 나쁘다는 의미가 아니에요. 하지만 목회를 하는 한, 말씀을 맡은 사명을 놓지 않는 한은 혹시 일을 해야 하는 상황이 벌어지더라도 우선순위는 당연히 떡이 아니라 말씀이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떡을 위하여 말씀을 양보하다 보면 결국 말씀 사역에는 손을 놓게 될 것이기 때문이죠.
목사와는 다를 수 있겠지만 여러분 역시도 이와 같은 결단을 하지 않으신다면 세상에서 떡을 쫓다가 하나님 말씀을 잃어버리고 마는 순간이 찾아오고 말 것입니다. 비록 세상에서 일을 하여 돈을 벌어 가정을 꾸리고 교회를 돌아보게 되는 것이지만 돈이 우상되지는 말아야겠다는 거예요. 돈보다 하나님 말씀을 우선순위에 두셔야 한다는 겁니다. 우선순위가 바로 되지 않으면 결정적인 순간 돈에 믿음도 팔고 양심도 팔고 예수님도 팔게 될지 모릅니다. 돈의 위력 앞에 굴복하여 하나님 말씀을 들으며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길 기다리지 못하고 내 마음과 내 뜻대로 살아가는 사람이 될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을 떠나 이전의 죄의 상태로 다시 돌아가고 마는 것이죠. 예수님은 마귀의 돌로 떡을 만들어 먹으라는 시험에 대하여 신명기 8장 3절을 인용하시며 물리치셨습니다. 신명기 8장 3절 후반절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네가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오늘 세상에서 나를 시험하고 유혹하는 세상의 떡은 무엇일까요? 과연 우리는 마귀의 시험을 이기며 살아갈 수 있을까요? 내 눈앞에 놓인 떡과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여러분은 무엇을 선택하시겠습니까? 둘 다 선택할 수는 없다였습니다. 한 가지를 선택해야 한다는 겁니다. 모쪼록 바라기는 세상의 수많은 시험 가운데에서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물질의 노예가 되어 살지 마시고 물질의 주인이 되어서 그 물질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세상에 돈을 주인 삼고 살아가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을 주인 삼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멘. 기도할게요. 하나님, 세상에서 끊임없이 우리를 시험하는 것이 바로 떡의 문제, 돈의 문제입니다. 물질 세상에서 살아가는 우리에게 세상은 언제나 돈이 전부라고 말하며 우리를 시험합니다. 이 강력한 시험을 말씀으로 이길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세상의 소리에 믿음이 흔들리지 않도록 날마다 하나님 말씀으로 힘 주시고 그 힘으로 세상을 이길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